빛의 터널을 따라 펼쳐지는 희망과 평화 체험의 장. 전쟁 속에서 희망을 발견하는 평화 전시관에서부터 동족 상잔의 비극을 실감나게 체험할 수 있는 포디에프엑스 시어터와 육이오 당시의 격전의 현장과 국군 포로의 생활을 생생하게 비춰주는 평화탐험 체험관까지 거제포로 수용소 평화파크는 체험과 관람이 어우러져 역사적 교훈을 세계 평화의 기원으로 승화하는 생생한 역사 교과서이자 즐거운 놀이터입니다. 자, 지금부터 평화의 의미를 되새기러 떠나볼까요? 거제시 고현동에 자리 잡은 거제포로 수용소 평화파크는 기존의 사료 및 고증 중심 전시관인 거제포로 수용소 유족공원과 함께 육이오의 아픔과 평화의 의미를 되새기는 체험 중심의 전시장을 목표로 건립되었습니다. 유족공원과 빛의 터널로 연결되는 평화파크는 세계평화미래관, 어린이 평화정원, 평화수호대, 평화탐험 체험관 등 다섯 개의 테마로 나뉘어진 전시, 관람 및 체험 공간이 펼쳐져 있습니다. 전쟁과 평화라는 무거운 주제를 흥미로운 영상과 체험 컨텐츠를 통해 즐겁게 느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제포로 수용소 평화파크는 전쟁의 아픔을 겪은 세대와 전후 세대 모두 평화와 희망을 느낄 수 있는 교육의 장이자 지역의 관광 명소입니다. 거제포로 수용소 유족공원에서 평화파크로 연결되는 통로인 빛의 터널은 포탄으로 깨진 파편을 형상화한 입구와 두동강이 난 총을 형상화한 출구, 그리고 터널 내부 조명을 통해 앞으로 펼쳐질 평화파크의 주된 주제를 시각적으로 전달하고 기대감을 높이는 시간의 터널이자 평화파크의 시작입니다. 빛의 터널을 지나 평화광장을 가로지르며 처음 만나게 되는 전시 공간인 세계평화미래관은 크게 평화전시관과 포디에프엑스 시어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쟁의 아픔과 희망을 함축적으로 표현한 도입 영상을 지나 평화를 뜻하는 세계 각국의 언어를 통해 세계인의 평화의 염원을 표현한 바닥 프로젝션 영상을 지나면 백범 김구, 슈바이처 박사, 마틴 루터 킹, 테레사 수녀 등 인류애와 세계 평화를 기원한 세계 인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어서 만나는 서클 비전 영상관에서는 전쟁의 아픔을 딛고 일어서 평화의 촛불을 피워온 세상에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아름다운 이백사십 도 서클 비전 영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인터랙티브 컨텐츠와 교육 자료들이 전시된 세계평화미래관을 나오면 평화파크에서 가장 흥미로운 전시관 중 하나인 포디에프엑스 시어터로 이어집니다. 쓰리디 입체 영상과 포디 효과가 어우러진 포디에프엑스 시어터는 실사와 씨지 그리고 프로젝션 매핑 영상을 통해 거제 포로 수용소에서 벌어진 반공포로의 탈출이라는 에피소드를 흥미롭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긴장감 넘치는 포디에프엑스 시어터를 나서면 만나는 어린이 평화 정원은 입체 영화의 흥분을 해소할 수 있는 휴게 공간이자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것이 평화를 향한 변화의 첫걸음임을 느낄 수 있는 아기자기한 공간입니다. 자연을 주제로 한 다양한 체험 컨텐츠를 지나 꿈꾸는 나무 아래서 평화의 집을 만드는 놀이를 통해 어린이들에게 평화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입체 영상 관람과 좌석에 비치된 슈팅건을 통해 평화의 요정을 도와 전쟁의 무기를 없애는 여정을 어린이들이 직접 체험하고 흥미롭게 참여할 수 있는 평화 수호대는 어린이들이 본격적으로 평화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쓰리디 입체 슈팅 게임 코너입니다. 평화광장을 지나면 마주하게 되는 평화파크의 마지막 코너이자 포디에프엑스 시어터와 함께 가장 흥미로운 체험의 장 중 하나인 평화탐험 체험관은 평화로운 시골 마을이 전쟁의 화염에 휩싸이고 그 와중에 전쟁 포로가 되어 거제포로 수용소로 이송되었다가 무사히 환송되는 일련의 과정을 체험하는 공간입니다. 박진감 넘치는 시가전 및 고지전의 생생한 전쟁 체험을 지나 엘에스티 함선을 타고 포로 수용소에 도착하여 열차를 타고 고국의 품에 안기기까지 거제 포로 수용소가 간직한 역사의 의미를 함축적으로 구성한 공간을 지나면서 전쟁과 평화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즐거움과 감동, 전쟁의 비극, 그리고 가슴 깊이 남을 평화의 메시지까지 거제 포로 수용소 평화파크는 온 가족이 즐겁게 체험하고 학습할 수 있는 국내 최고의 복합 에듀테인먼트 공간입니다.